안녕하세요. 파워배당맨입니다. 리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오늘 리뷰할 종목은 프리시디오 프로퍼티 트러스트라는 리츠 회사입니다. ticker는 SQFT입니다. 배당은 10%대 3, 6, 9, 12월에 배당을 주는 분기배당주입니다. 배당률 퍼센트로 종목 검색기에 돌리면서 10%쯤 주는 거 없나? 하고 돌려봤었는데요. 우연히 하나 얻어걸린 종목입니다. 요즘 바이러스로 떨어진 거 많이 회복들 해버려서 10%는 찾기 힘들거든요. 이 회사는 3,700만 달러, 대충 400억 원 정도 하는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소규모 리츠 회사입니다. 오피스가 주력이지만 리테일, 산업 관련 부동산도 약간 가지고 있으며 그 외 모델하우스 100여 개 정도 가지고 있는 리츠입니다. 이 회사의 기본 전략은 지방의 알짜배기 부동산을 사서 그걸로 수입을 내는 거라고 하네요. 포트폴리오를 보면 오피스 산업 부분 부동산이 거의 60%, 리테일이 15.5%, 모델하우스가 25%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오피스, 산업, 리테일은 노스다코타, 캘리포니아, 콜로라도 3개 주에 분포하고 있고 모델하우스는 4개 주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크지 않은 회사라 그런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앞에 올려드린 건물 사진 12장을 볼 수 있는데요. 자신들의 자산 대부분을 올려놨습니다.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홈페이지에서 한번 직접 보시고 결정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그럼 이 회사는 매출이나 순이익이 어떤가 하면 적자를 계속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리츠 회사는 감가상각비도 여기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을 제외한 FFO라는 수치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감가상각이 돼서 건물값이 0원이 되더라도 세입자는 월세를 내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FFO를 확인해보면 FFO는 흑자가 나고 있으며 배당은 3회뿐이지만 FFO 내에선 감당할 만한 배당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FFO가 아닌 순이익이 그냥 흑자인 리츠 회사도 많은데 순이익이 적자인 건 좀 아쉽긴 하죠. 그래서 저는 이 회사에 3점을 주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점수를 주면서 평가하기보다는 진짜 이런 회사가 있다는 걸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런 회사가 있다는 의미의 3점입니다. 너무 규모가 작은 데다 역사도 짧아서 넣기 부담스러운 면이 있지만 10% 배당을 주는 건 적절한 분산 투자를 한다면 감당 가능한 리스크지 않나? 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도 소액을 한번 넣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런 새싹은 들고 있으면 나름 기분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